위임 통치 청원. 이승만은 천구백오 년 고종의 밀사로 미국에 갔다. 그해 당시 미국과 일본은 가쓰라 태프트 밀약으로 동맹관계에 있었다. 미국의 시어도르 루즈벨트 대통령은 한국인은 자치나 독립에 절대 적합한 민족이 아니다 라면서 천구백오 년 미국은 일본의 한국 보호를 승인하고 일본은 미국의 필리핀 보호를 약속하는 회담을 가졌다. 이 밀약은 미국과 일본 사이의 회담이지만 시어도르 루즈벨트 대통령 다음 태프트 대통령이 이어지는 한 공화당의 외교정책이 될 수밖에 없었다. 미국에서 활동하는 이승만은 이 밀약의 제약을 체감할 수밖에 없었다. 이 밀약에 반대한다는 조치가 한국에는 필요했다. 이승만은 박사학위 지도교수인 미국의 우드로 윌슨 대통령에게 민족 자결주의를 듣고 봉기를 해서라도 한국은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거부한다는 의사표시를 미국민에게 알릴 필요가 있었다. 삼일운동 이후 이승만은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삼일운동을 주도해왔다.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통해 국제연맹의 미국의 위임 통치를 청원해서 조선의 독립을 얻으려 했다. 위임 통치 청원 당시 일본은 국제연맹의 상임이사국 지위에 있었다. 그래서 이 청원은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그러나 국제법상 전쟁을 제외하고는 유일한 독립보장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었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일 년 당시 국제연맹을 제대로 이해할 사람은 없었고 신채호 등은 강력한 저항에 부닥쳐 이승만은 탄핵당하고 만다. 사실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국제연맹을 세계 최초로 제창했지만 이 국제기구는 이승만의 박사학위 논문인 미국 영향하의 중립이라는 논문에서 그 아이디어를 가져왔다고 생각한다. 무슨 근거냐고? 유엔이든 국제연맹이든 이 국제기구를 가장 잘 활용한 사람이 이승만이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국제법의 신이라 할 만했고 미국의 외교정책은 언제나 국제법에 따른 것이었고 따라서 이승만은 미국의 외교정책을 이끌고 나갔다 할 수 있다. 그 후 십 년 후 만주사변이 발발하자 이승만은 이 행위를 국제연맹 규약에 어긋난다고 조목조목 비난했다. 이후 일본이 국제연맹을 탈퇴하고 전쟁국가로 매진했다. 중일전쟁 후 태평양 전쟁으로 진주만을 폭격하자 일본과 미국은 전시하에 들어가고 이승만의 이십 년 전의 위임통치 청원은 이제 다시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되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국제법상의 그 카이로 선언은 우리가 삼일운동을 로 민족자결주의를 선언하고 임시정부가 위임통치 청원을 함으로써 국제연맹에 했던 것을 민주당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수용하여 독립을 보장받게 된 것이다. 이는 미국 민주당의 외교정책이지 장개석 부부의 세치의 혀가 만든 쾌거가 아니다. 국제연맹의 유임통치는 유엔의 신탁통치이며 이는 또다시 맹렬한 반대에 부닥쳤다. 이십오 년 전에는 신채호가 이해하지 못했고 이번에는 김구의 임시정부가 맹렬히 반대했다. 이 신탁통치를 남북이 열렬히 호응했으면 최소 오 년 내에는 통일정부를 주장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남북이 찬탁과 반탁으로 갈라지면서 민족 자결주의의 원칙에 따른 신탁통치는 물 건너가고 통일은 전쟁으로나 가능한 일이 되었다. 국제법상의 문제는 국제법으로 정리해야 한다. 한국은 병자호란 이후 이백오십 년을 청국의 속국으로 있었고 다시 일본의 식민지배를 삼십오 년간 감내해야 했으며 그러나 오 년의 신탁통치는 참을 수가 없었다. 국제연맹의 유임통치, 유엔의 신탁통치를 거부하면 다시 옛날식 강대국의 분할통치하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한국 역사상 세계 최강대국을 상대로 국제법을 향도했던 이승만의 마이웨이를 공부하는 것은 그 자체가 감격이다.